안녕하세요. 핵타르부동산TV 이수경입니다. 오늘은 운정 신도시의 핵심 입지에 미래가치와 안정된 임대 수익률까지 확보된 신축급의 근생빌딩을 소개합니다. 개성있고 세련된 건물 디자인과 고급진 실내 인테리어를 갖춘 프리미엄 수익형 빌딩, 저와 함께 둘러보실게요. 이 건물은 489.8제곱미터 약 148평의 대지 위에 연면적 1611.63제곱미터 약 488평 규모로 지하 1층부터 지상 4층까지 구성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신축급 프리미엄 빌딩입니다. 2020년 12월에 준공된 이 건물은 세련된 외관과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로 마감되어 가치를 그대로 보여주는 프리미엄급 수익형 빌딩입니다. 위치는 GTX 운정중앙역에서 약 2km 차량 5분 거리, 자유로 문발IC까지도 3.2km로 서울 및 수도권 접근성이 우수한 입지를 자랑합니다. 주변에는 고급 단독주택단지와 타운하우스, GTX 인근 신규 대단지 아파트, 학교, 관공서, 메디컬 클러스터 예정지까지 자리 잡고 있어 유동인구와 고정수요가 모두 확보된 환경입니다. 이 건물은 준주거지역 제1종 지구단위계획구역에 속해 있으며 주차는 지하 10대와 옥외 주차 2대까지 확보되어 있습니다. 현재 근생인 휴게음식점, 병원, 학원, 사무소 등으로 전층 임대 중이며 4개 층이 총 9개의 호실로 구성되어 있어 다양한 업종에 유연하게 대응 가능하고 수익형 투자자는 물론이고 직접 사용과 임대를 병행하고자 하는 분들에게도 매우 적합한 구조입니다. 운정신도시 내에서 수익률과 입지를 모두 갖춘 수익형 빌딩으로 미래를 바꾸는 선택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운정 신도시에서 수익률과 입지를 모두 갖춘 동패동 근생빌딩에 대해 더 자세한 사항은 지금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프리미엄 투자 매물을 빠르게 만나고 싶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든든한 부동산 파트너 헥타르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